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동 그리고 정확히는 선정릉역에 가까이에 있는 페리지라는 파스타 오마카세를 다녀왔습니다. 네, 여기가 주택가 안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좀 찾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그리 선정릉역에서는 멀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주류 주문이 필수여가지고 주류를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네, 저는 술을 잘 못 마셔서 저기 이렇게 0도 써져 있는 non-alcohol sparkling 모엣을 주문해서 한 잔 먹어봤습니다. 네, 시원하게 이렇게 와인 따르는 소리를 넣고 싶었는데 너무 시끄러워서 잘 넣지는 못했고, 그다음 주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자리는 그렇게 특별한 자리는 따로 있지 않은데 안쪽에 룸 같은 자리도 있었고 오픈 키친 형태로 서비스가 진행이 되어서 좀 보는 맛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오늘 나오는 파스타 면 그리고 코스 순서입니다. 네, 코스 구성도 알차고 서비스도 매우 괜찮은 곳이어서 좋았습니다. 네, 코스의 첫 메뉴입니다. 이 첫 메뉴는 조개랑 단새우, 에클레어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 단새우 위에 있는 것은 산딸기입니다. 제일 먼저 조개입니다. 이 조개는 마늘버터 베이스의 북방 조개찜인데 칠리 파우더랑 빵가루가 곁들여져 있어서 약간의 느끼할 수 있는 맛을 칠리 파우더가 잡아주고 버터의 심심함을 이 빵가루가 느껴질 듯 안 느껴질 듯 요 잡아주는 요 맛이 에피타이저의 본연의 기본에 충실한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요거는 딸기. 아보카도랑 단새우가 같이 곁들여져 있는데 이 단새우의 신선함이랑 아보카도의 약간의 묵직함이 어울릴까 하는 의문도 들었는데 요 딸기가 그 중간을 잘 잡아주는 맛이 들어서 되게 신선하게 잘 먹고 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그니처인 닭간 에클레어입니다. 네, 위에 올라가 있는 거는 피스타치오고 이 닭간의 빠떼와 무화과잼 그리고 피스타치오 이렇게 연결된 음식인데 약간의 클래식하면서 한입거리인 스타터를 더 먹고 싶게 만들어준 그런 음식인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디저트로 나와도 매우 훌륭했을 것 같았는데 저는 그래서 이거 먹고 너무 괜찮은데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한 개를 나중에 또 서비스로 주셔서 매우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네, Montana라입니다. 이거는 나폴리 지역에서 튀긴 피자에 초리조, 저 위에 있는 햄 같은 걸 올려서 치즈를 안에 넣어서 먹는 파스타입니다. 네, Montana라가 가지는 바삭함과 식재료 그리고 저 안에 있는 구운 가지랑 모짜렐라 치즈가 어떻게 보면 짤 수도 있는데 짜지 않아서 이 요리의 간을 맞추는데 엄청난 세심한 배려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엄청 뜨거워가지고 먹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네, 약간의 튀김 만두 그런 느낌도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피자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매우 만족했던 음식인 것 같습니다. 네, 딸리올리니입니다. 네, 딸리올리니 면을 이용한 봉골레 파스타로 더 유명하죠. 확실히 딸리올리니는 한국의 잔치국수보다는 약간 얇으면서 식감은 좀 있는 그런 면인데 파스타에는 저는 굉장히 불호입니다. 저는 약간 리카토니 같은 두꺼운 면을 좋아하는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조금 선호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전복과 낙지, 모시조개 등을 넣어서 식재료가 해산물이 주는 시원한 파스타 이런 느낌인데 이 시원하다는 게 차갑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약간의 시원하면서 가벼운 그런 편안한 파스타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카파텔리 파스타입니다. 네, 요거는 익숙한 따알인 뒤에 쇼파스타 느낌의 파스타고 약간 번데기 느낌이 나는 파스타인데 주로 제가 좋아하는 남부 지역, 이탈리아의 남부에 있는 거기서 즐겨 먹는 파스타면인 카파텔리입니다. 네, 저같이 둔한 입이면 요 카파텔리를 반으로 잠깐 자른다면 뇨끼 느낌도 나서 쫄깃쫄깃한 파스타입니다. 그리고 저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랍스타랑 비스큐 소스인데 이 비스큐 소스 베이스를 하면 늑진하면서 달달한 맛이 나기도 하는데 비스큐 소스 자체가 바다 냄새가 조금 심하게 나는데 이런 부분을 잘 잡으신 게 네, 비스큐 소스가 갖는 늑진하면서 감칠맛을 느끼는 그런 카파텔리의 특유의 파스타를 잘 구현해낸 것 같아서 또 먹고 싶은 그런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라비올리입니다. 라비올리는 약간 만두 같은 파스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한국과 다르게 라비올리는 감자가 들어가고 요 페리지는 특유의 라비올리 안에 공기랑 감자가 같이 반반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식감 자체가 풍선껌 같은 느낌을 주는 신선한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옆에 있는 가니쉬는 아구입니다. 이 아구는 메로구이 맛이 나면서 저 먹물 소스랑 조합이 되게 신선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저 먹물 소스 자체가 조금 간이 있긴 한데 저는 간을 짜게 먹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괜찮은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제가 여기 페리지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서 가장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라고 생각하면 저 음식을 뽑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품으로 판다면 단품으로도 먹고 싶은데 이 단품으로 파는데 양이 저 정도 나오면 상당히 곤란할 것 같긴 합니다. 네, 리코타 아놀로띠입니다. 네, 주로 엔초비 안에 그 파스타 중간중간에 물릴 수 있기 때문에 7가지 채소를 모두 넣어서 중간에 식감을 한번 씻어주는 그런 파스타 느낌이 나서 약간 건강한 클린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놀리띠 파스타 면입니다. 네, 저 아놀리띠는 약간 작은 버전의 라비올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필립의 양을 조금 많이 잡아서 식감을 살리는 게 메인인데 여기는 확실히 여러 음식이 나오다 보니까 필립의 양을 조금 적게 잡아서 포만감을 줄이려고 했던 그런 배려가 있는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 옆에 있는 누런 게 호두 베이스의 소스입니다. 이 아놀리띠의 맛과 그다음 엔초비의 그 중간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이 셰프님의 배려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50겹이나 쌓아 올린 시그니처 라자냐입니다. 네, 1인분을 포션하여 버터에 바삭하게 구워서 우리가 약간 빈대떡을 먹을 때 안쪽보다는 약간 사이드 crunchy한 바삭한 부분을 좋아하는 만큼 네, 그런 부분을 형상화해서 전체적으로 라자냐가 무겁지 않으면서 바삭한 식감 그리고 라자냐의 맛을 더해서 네, 이게 페리지의 시그니처인 이유가 있구나라고 싶을 정도로 손이 상당히 많이 간 음식인 게 먹으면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 플레이팅도 선 모양으로 해서 저 소스가 산미가 조금 있는 토마토 소스인데 이 바삭한 라자냐에 저 산미가 있는 소스, 저 라자냐 겉부분에 뿌려져 있는 게 36개월 숙성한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소스인데, 네, 바삭한 라자냐와 겹쳐지면서 조금은 매콤하면서 바삭하고 거기다 치즈 향까지 조금 짭조름하게 느껴지는 한 음식에서 여러 가지 맛, 이 감동적이면서 신기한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도 생각이 나는 맛인 것 같아요. 네, 추가로 시킨 파르미지아노 스파게티입니다. 확실히 치즈 베이스이기 때문에 약간 파르미지아노 치즈 자체가 짭짤한 간이 있는 느낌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랑은 매우 안 맞은 파스타였던 것 같습니다. 또 아니면 다른 파스타가 좀 우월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치즈 간이 있어서 저랑은 조금 맞지 않았던 파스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나름 다른 파스타가 너무 훌륭했기 때문에 화는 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파게티 파파르델리 파스타입니다. 네, 요거는 추가금 23,000원을 내고 주문한 파스타입니다. 네, 중국에는 당면이 있고 일본에는 히모카와 우동이 있다면 여기 이탈리아에는 파파르델리가 있습니다. 약간 식감이 길고 두꺼움을 갖고 있는 면인데 거기에 우리나라의 우설, 속꼬리 소스를 사용해서 오소프 고품 소스? 네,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그 소스를 만들어서 넣었다고 합니다. 그 푸아그라가 들어있는데 개인적으로 우설의 굵기와 푸아그라의 뻑뻑함을 저기 있는 속꼬리 소스가 약간 잡아주어서 조금 느끼하지 않고 간도 괜찮았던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이 음식을 먹으면서 든 생각은 이탈리아 셰프가 한국에서 국밥을 만들면 이런 맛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은 디저트입니다. 피스타치오 젤라또와 체리 그라파입니다. 네, 그라파는 포도주를 증류하여 만든 소스 같은 건데 이 피스타치오랑 그 다음에 요 젤라또 요 부분이랑 매우 잘 어울리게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옆에 있는 체리 자체가 매우 신선하고 시원해가지고 디저트로 좀 매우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인당 15만 원이고 둘이 가면 30에다 주류까지 주문하면 한 40만 원 정도 가까이 드는데 가격 때문에 고민할 만한 곳인데 개인적으로 분위기를 내고 파스타를 먹고 싶다면 한 번쯤 가보기에는 나쁘지 않고 만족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네, 파스타가 먹고 싶어서 저는 몇 달 동안 파스타를 먹는 걸 참고 한번 가봤는데 개인적으로 다이닝이 보는 묘미와 보는 맛 그리고 음식 음식 하나 자체가 개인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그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